가성비 꿀템 조합 영상을 소개합니다. 어퓨, 참존, 바세린 제품을 활용해 볼 거예요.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함께 알아봐요. 5위입니다. 어퓨 딥클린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로 부드럽고 깨끗하게 2240원에 만나보세요. 자극 없이 립과 아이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지워주는 간편한 패드 타입 리무버입니다. 4위입니다. 닐로 메이크업 브러쉬 클렌저 세트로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가꿔보세요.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세척을 위한 비커도 함께 제공됩니다. 3위입니다. 참존 참인셀 트러플 로얄 에멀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에 풍부한 영양을 선사하는 로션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바세린 인텐시브 케어 어드밴스드 리페어 로션 400ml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8% 할인된 10,600원으로 놀라운 보습력을 경험하세요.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남성 피부를 위한 특급 혜택. 바세린 맨 24아워 모이스처 로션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빠른 흡수력으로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며 지금 바로 득템.